네, 글자 크기 단위. 어, 우리가 여기 이제 픽셀을 쓰고 있잖아요. 네, 뭐 몇 픽셀, 1920 픽셀, 1024 픽셀 이런 거 쓰고 있죠? 네, 그런 거를 쓰고 있는데, 어, 또 맞나? 야, 네. 어, 해상도에 따라서 이제 픽셀이 이제 커 보이고 작아 보이고 하겠지. 근데 픽셀은 일정하잖아요. 그죠? 20픽셀이면 항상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20픽셀은 항상 똑같아요. 이렇게. 그런데 그 이 글자 단위 중에 포인트라는 단위가 있거든요. PT라고 써요. 픽셀 말고. 그런데 20픽셀, 20포인트가 똑같아지는 거는요. 72 dpi, dot per inch, pixel per inch라고 하는 그 단위에서 72일 경우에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포토샵으로 저장할 때 그 이 화면에 있는 그 우리가 저장할 때 보면은 웹용은 72 dpi거든요. 요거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랑 픽셀이 똑같아서 신경 안 쓰고 그냥 쓰는 거예요. 포인트 글자 크기가 포인트로 나와 있어요. 그런데 원래는 달라요. 포인트는 이게 DPI, 요게 커지면 96일 때, 300일 때 찍히는 게 틀려요. 종이 인쇄물을 기준한 게 포인트거든요. 네, 그래서 픽셀은 일정해도 포인트는 달라져요, 크기가. 예, 그래서 요 DPI 또는 dot per inch는 인쇄할 때 하는 얘기거든요. 도트. 물감을 찍는다는 소리예요. 도트로 이렇게 점 하나를 딱 찍는다. 근데 우리 픽셀은 요 화소 하나잖아요. 그죠? 네모난 거. 예. 그 화소 하나를 픽셀이라고 하는데 요 단위는 PPI나 DPI를 지금은 그 내용은 틀린 거지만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화면에서는 PPI를 쓴다. 그래서 웹 퍼블리셔가 절대 단위를 이제 사용할 때 픽셀 포인트 중에서 뭘 써야 되냐. 요게 이제 해상도랑 엮여져 있는 얘기거든요. 픽셀 써야, 우리는 픽셀 쓰는 게 맞는데 포인트를 생각 없이 썼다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상도 얘기를 72 DPI라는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요 얘기를 하려고 여기 들어온 거예요. 제록스 연구소. 1포인트가 72분의 1인치인 것을 착안해서 72 ppi, pixel per inch 해상도의 화면 해상도를 가지는 디스플레이를 표준으로 채택합니다.
이게 표준이에요. 그래서 72 ppi예요. Pixel per inch. 요게 표준 아니고요. 요 해상도를 기준으로 해서 1포인트하고 1픽셀하고 똑같아지게 맞춘 거예요. 네. 일반적인 해상도를. 그래서 애플사에서 72 ppi의 규격을 채용해서 operating system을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10포인트 글자는 모니터상에 10픽셀로 보이게 하겠다는 의도. 그래서 포토샵에선 72 dpi로 설정하면 픽셀 포인트가 똑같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아, 화면 해상도의 기준을 72로, 72분의 1인치, 1포인트를 그렇게 맞춘 거예요. 네, 1포인트, 점 하나. 네, 그걸 이렇게 맞춘 건데, 이제 문제가 생기게 돼요. 마이크로소프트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얼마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연구를 많이 하겠어. 그리고 애플사하고 사이 좋아요? 경쟁 업체잖아. 애플. 지네 거 뺏겼다고 얼마나 저기 잡스가 도둑놈의 새끼 막 이랬는데. <laughs> 자기 아이디어 뺏겨가지고 윈도우 만들어가지고 더 돈은 더 많이 벌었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MS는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72? 웃기고 있네. <laughs> 아, 진짜예요. 96 DPI를 표준 해상도로 채택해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하고 달리. 96 DPI 표준 해상도. 이유가 뭐냐면요. 화면으로 똑같은 글씨를 보잖아요. 그럼 빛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종이 인쇄물은 빛이 이렇게 직접 날라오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빛으로 보면 더 멀게 느껴진다는 게 그 과학적인 이론이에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좀 크게 해야 같은 글씨 크기로 보인다. 요게 마이크로소프트가 분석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인간의 망막에 그래서 3분의 1을 계산했더니 72가 아니라 96 dpi, 즉 ppi로 해야 되겠죠? 화면이니까 96 ppi가 맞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서 실제로 그렇게 만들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보인다. 책에서 보는 글씨를 똑같이 화면에서 보이게 하려면 3분의 1만큼 작아 보이기 때문에 그거를 계산을 이렇게 저렇게 때려보면 그게 96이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96 dpi, ppi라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자, 이제 계산을 막 때린 걸 보여드린 거예요. 맥은 72, 예, 윈도우는 1인치가 96. 그래서 서로 계산해가지고 때리면 약간 차이가 생기겠죠, 둘이? 예. 뭐 픽셀이나 미리로 때리게 되면 1.3333 픽셀 정도, 네, 이런 서로 크기가 차이가 생겨요. 네. 그래서 이제 브라우저 싸움이잖아, 지금. 우리는 브라우저하고 상대를 하죠. 우리는 어플리케이션을 브라우저랑 얘기하는 사람들. 그래서 브라우저. 그럼 브라우저에서는 어떻게 하냐? 인터넷 익스플로러.
익스플로러를 딱 여는 순간 96 ppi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구글 크롬, 애플의 사파리, 웹킷 엔진도 72 ppi가 아니라 96 ppi의 해상도를 기준으로 삼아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점령한 거죠. 브라우저 최초 히트자가 누구예요? MS 인터넷 익스플로러잖아. 윈도우를 대히트를 치면서 사람들이 윈도우에 기본 장착되어 있는 익스플로러가 깔면 안 되고 그냥 자동이 써야 되는 걸로 다 생각하고 있었거든. 처음에 뭐지? 이 브라우저를 깐다는 생각 못 했었어요, 진짜로. 사람들이 다 불편해도 쓰고, 뭐, 무슨 확장 막 깔다가 막 에러 나고 그래도 계속 애 쓰다가 나중에 보니까 아니잖아. 딴 거 쓸 수도 있는 거였어요. 크롬 쓰고, 파이어폭스 쓰고, 근데 그게 인기가 올라가면서 얘가 이제 OS가 주춤하면서 밑으로 이제 가라앉기 시작했죠. 그런데 한참 잘 나갈 때 얘네들이 브라우저 해상도의 세계에서 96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아까 그 이론 3분의 1만큼 작게 보이니까 96에 맞춰야 된다. 72로 맞추면 안 된다. 그래서 브라우저 해상도를 96으로 맞추는 게 통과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애플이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이 업계 표준은. 그래서 72가 아니야. 브라우저 해상도는 96이다. 96 ppi다. 그래서 브라우저로 보면요. 포인트하고 픽셀하고 달라지는 이유가 그거예요. 96이 아니고 72라면 16픽셀이면 16포인트 똑같아야 되는데 16픽셀 글자, 우리가 기본 글자가 16픽셀이거든요. 브라우저에서. 근데 좀 작게 보여요. 12포인트예요. 포인트는. 점으로 찍으면 그 도트 이렇게 찍는 도트로 찍으면. 그래서 글씨 크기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알겠지? 해상도 차이가 끝난다고. 그래서 브라우저 해상도는 96. 이게 업계 표준이다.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왜 포인트하고 픽셀하고 다른지. 결론은 12포인트, 16픽셀. 달라지는 이유는 96하고 72 ppi의 차이였다. 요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상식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요런 표까지 나온 거예요. 네, 글자 크기가 포인트하고 픽셀하고 서로 다르다. 그래서 요 표를 참고해서 우리가 크기를 잘 가늠해야 한다. 16은 12. 그래서 요 표를 보고 포인트를 많이 쓰던 시절에는 요거를 많이 참고했었어요. 근데 지금 포인트를 거의 안 쓰니까 이렇게 환산할 바에 안 쓰는 거야. 아예 포인트. 그리고 상대 단위들 M 단위, 퍼센트 단위, HTML에서 글자 크기 한 번에 주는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애들. H1 태그, H2 태그 이런 애들이 글자 크기가 요렇게 M 단위로 돼 있어요. M. 요렇게 퍼센티지 또는 M 단위. 네, 그래서 요 글자에서의 퍼센트는 이 우리가 생각하는 퍼센트 그거랑 틀려요. 100%가 1이란 뜻이고 그게 기준 글자인 16픽셀로부터 상속받으면 그게 1인 거예요. 얘 상대 단위예요. 이런 애들. 우리가 이제 상대 단위 얘기 자세히 따로 할 거예요. 네, 상대 단위니까 요거고 요거 절대 단위. 픽셀하고 포인트. 네, 그렇게 사용된다라는 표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끝. 해상도 아시겠죠? 네, 그래서 PC 해상도는 얼마? 72. 브라우저 해상도는 얼마? 96. 네, 요거를 알고 계시면 돼요. 이상. 여기까지 해상도 글자 크기와 엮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